네보남입니다. 아, 기묘한 이야기 시즌4 5화 리액션 시작하겠습니다.
Oh shit.
아저씨 그냥 죽었어.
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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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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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. Is he dead?
좆됐어요?
The road.
왜 지랄인겨? 뭐 어쩌려고. 이 새끼구만 이거. 뭐야. 아, 그 쪽지네요? 엘이 마이크한테 쓴.
You very much need my help.
제가 저번 시즌에 예측했던 게 맞네요. 닥터 브레너가 엘의 능력을 다시 찾아주는. 뭐야, 좀
The more you move,
나이스하게 대해야지. 저 뭐하는 거야. 개새끼네 저거. 뭐 시작하자마자 아주 꼬였네요. <laughs> 오원스 좋은 아저씨 행세하더니 아주 그냥, 어? 뭐하는 거야? 좋은 아저씨가 아니었잖아. 뒤통수나 치고 말이야. 잘 풀리겠죠? 아마 그 교도관이 뭐 어떻게 해가지고 같이 탈출하겠죠?
Lauren.
브로커가 어떻게 해가지고.
You don't tell me.
<laughs> 개똥폼 잡고 있어. <laughs> 아, 설마 조이스는 어떻게 정신 차려갖고 잘 토꼈나?
So sweet that you guys are sticking together like
마이크 집이네요.
Try sticking together at a different house for a change.
You know you're welcome here anytime.
마이크 엄마 <laughs> 왜 락스타가 된 거야?
Yeah.
Absolutely.
그 집 모양을 만드네. 빅터의 집. 설마 머리 빡빡 깎았어? 아, 머리 또 빡빡 밀어놨네 이 새끼들. 이거 빡빡이 패티시야 뭐야. 가지가지 하는구만. 이름표까지 11. 예전 같은 상황을 만들어서 그 초능력이 다시 발현되게 그렇게 하려고 그러나? 그런 식이면 이해가 가죠. 그런 방식이면. 그 옛날이랑 똑같은 그 사고, 엘이 이제 폭주를 했던 그때를 딱 그대로 연출을 해가지고 그때랑 같은 상황을 만들려고 하나봐요. 뭔 짓거리요?
Someone's a sleepyhead this morning.
어디서 개수작이야?
Too far, Sleepyhead. Since begin
그냥 펜에 뭐가 있겠지. 펜이 넘버라 그랬으니까.
Hey, you do realize on the morning.
나가일이 이름 쓰려고 펜으로 뭐 하다가 그 번호를 찾나봐요. 그치, 그 안에 뭐가 있겠지. 뭐야, 씨발. 토막내는겨?
So we were all here right there. So that is it. You give up then?
근성있어, 브로커.
But you won't. We can stay safe. Stable. That is.
포시새끼 왜 이렇게 체념이
Born
고엽제 사건을 다루네요?
Only.
아, 뭔가 했더니 데미우르곤. 그래서 시체 조각이 있었구나.
See all the lives she touched and brightened. But I also know she's frustrated.
그러니까 아직까지 이 새끼 활약상이 없네요.
Monster.
뭔가 트롤짓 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뭐 딱히 뭐 한 게 없네. 이제 드디어 뭘 하나 보다.
You're seeing that, right?
전기불이 들어온다는 건 베크나가 근처에 있다는 거죠. <laughs> 머리 되게 세네.
What?
조대무!
They see you.
왜 흩어지는 거야? 흩어지면 죽고 뭉치면 산다 몰라?
Oh, I got him!
나왔다 깜짝이야. 씨. 뒤집히고 기 모으고 있죠? 엘이 부활했습니다. 슈퍼 짱짱맨. 이 쇼끼가 이거 어디 터질라고. 난 또 LP 닦아주려고 손수건 꺼낸 줄 알았더니 지 주둥아리만 닦고 다시 주머니에 집어넣네. <laughs> 이 새끼가. 오, 끝났다. 5화까지 끝났네요. 5화까지 다 봤는데, 아, 보자. 일단은 여기저기 이제 흩어져 있던 사건들이 아직까지는 하나로 모이지 않았어요. 5화인데 이게 7화까지니까 2화 남았거든요? 그러면 뭐 마지막 화까지 가서야 이제 사건들이 모일런지는 모르겠는데 아직까지는 어떻게 전개를 해갈지 감이 안 오네요. 아무튼 재밌게 재밌어요. 바로 6화, 다음에 6화로 찾아뵙겠습니다.